안녕하세요, 플레이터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세이비어 발키리 에스에이치 세븐입니다. 항상 최고의 베이 중에 하나였던 발키리죠. 이번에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바로 개봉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있고요. 레이어, 드라이버고요. variable의 강화 parts, 그리고 launcher입니다. 상당히 멋있게 잘 나왔죠? 기본적으로 발키리의 형상을 그대로 따왔습니다. 자, 먼저 디비코어부터 볼까요? 디비코어 발키리입니다. 이 부분은 메탈이 아니라 그냥 플라스틱에 노란색 도장을 해놓은 부분입니다. 이 디비코어의 가장 큰 특징은 뒤쪽에 보시면 스프링이 이렇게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스프링에 의해서 안에 lock 부분이 회전을 하게 돼요. 스프링 때문에 발키리의 바운드 attack을 가능하게 합니다. 좀 이따가 레이어를 완전히 조립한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Lock을 보면 lock이 하나, 두 개밖에 없습니다. 두 개밖에 없어도 괜찮은 이유가 바로 이 바운드 attack을 가능하게 해주는 스프링 때문에 쉽게 burst가 나지 않습니다. 블레이드 세이비어입니다. 네, 발키리의 칼날 세 개를 가지고 있고요. 이번 블레이드의 특징은 바로 큰 칼날 앞에 작은 고무 칼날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이 다 고무 러버로 되어 있습니다. 배틀을 거듭해서 진행하다 보면 이 부분이 떨어져 나가게 되어 있어요. 아주 살짝만 붙어있는 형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쉽게 떨어질 것처럼 보여요. 제가 손으로 당기면 금방 떨어질 것 같습니다. 배틀 할 때 이 부분이 현재는 많이 닿지만 얘가 떨어져 나가면 큰 칼날이 부딪히겠죠? 그리고 아머 세븐입니다. 어, 세이비어랑 어울리게 약간 기울어진 칼날들을 가지고 있고요. 약간의 좌우 대칭의 형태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스티커만 봐도 세 개, 네 개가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 세 개를 다 합치면 세이비어 발키리 세븐이 완성이 됩니다. 현재는 low 버전이고요. 이건 high 버전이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라이버 샷입니다. 이 샷 드라이버는 디스크랑 드라이버가 일체화되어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가장 큰 특징은 드라이버에 스프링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점프가 가능해요. 점프가. 여기 공격에 세이비어 슬래시라고 되어 있는데 점프를 하면서 공격이 가능하죠. 이 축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요. 이 나왔을 때는 이 flat한 면이 넓어요. 하지만 꼭 눌러서 배틀을 하게 되면 드라이버 높이도 낮아지고 끝부분이 살짝 뾰족한 듯 하지만 얘도 끝에가 살짝 조그맣게 flat합니다. 요 스프링이 있어서 초반에 강한 회전으로 슈팅을 해주게 되면 중후반쯤에 가서 이 부분이 튕겨 나오면서 점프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개를 결합하면 세이비어 발키리 샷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초반에 바운드 어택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바운드 어택이 가능합니다. 바운드 어택이 상당히 많이 회전을 해요. 한 삼십 도 정도 회전을 합니다. 그래서 이만큼 돌아간 상태에서 더 큰 충격이 주어져야 버스트가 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이 좀 다른 것보다 훨씬 더 간격이 좁은 것 같습니다. 락이 두 개가 돼 있지만 한 번에 거의 두 개가 다 풀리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네, 이번 제품은 스타터라서 이렇게 베이런처 엘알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있던 베이런처 엘알과 좀 달라요. 어떤 점이 다르냐면 기존 제품과 비교하면 안쪽에 이 기어의 크기가 훨씬 더 작아졌어요. 그만큼 기어 이빨이 이쪽이 많고 이쪽이 작죠. 내부 기어 이빨은 똑같은데 얘는 작아졌기 때문에 얘를 한 번 돌릴 때 얘가 다섯 번 돌았다면 뭐 얘는 여섯 번 정도 그렇게 돕니다. 끈의 길이가 같더라도 기존 베이런처 엘알은 열한 번 돈다면 얘는 열세 번 정도를 돌아요. 대신 그만큼 힘이 더 들어가겠죠. 이건 좀 부드럽게 도는 느낌이 있는데 이번 건 좀 더 힘이 더 들어가는 느낌을 받습니다. 음, 아쉽지만 얘를 두 개를 구하기 위해서는 단품이 아닌 발키리 스타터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칼라감은 정말 예쁘게 잘 나왔죠? 하나를 더 사야 될지 고민이 돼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벨리알의 성능을 높여주는 V기어입니다. 이 V기어는 드라이버에 장착을 하는데요. 이 부분, 대각선 방향의 이 부분에 이걸 끼워야 돼요. 이렇게 끼워서 눌러준 다음에 돌려줍니다. 그러면 빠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조립을 해주면 이런 형상을 가지게 됩니다. 훨씬 더 안정적이고 메탈이라서 무게가 훨씬 더 많이 나가기 때문에 저중심의 안정적인 배틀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자, 나중에 한번 배틀을 한번 해볼 거고요. 자, 그럼 한번 발키리의 움직이는 모습을 먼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가 되는지. 자, 오! 점프했어, 점프했어. 점프하고 바깥쪽으로 훨씬 더 움직이죠? 로우 버전일 때 이 정도 높이에요. 하이 버전은 이 정도입니다. 로우 버전과 비교를 하면 어마어마하죠? 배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이번에는 벨리알 V기어 장착하고 나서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오! 네, 배틀 영상 잘 보셨나요? 확실히 점프가 잘 됩니다. 드라이버가 돌출되어 있을 때 너무 높아서 초반에 승리를 하지 못하면 중후반으로 넘어가면 거의 무조건 필패입니다. 바운드 어택이 가능했던 발키리가 그리웠던 사람이라면 이번 세이비어 발키리도 강력 추천해 드립니다. 거기에 좀 더 강해진 베이런처 그리고 V기어까지. 자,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